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예수만 믿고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죽기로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박수를 하는 기운 드리겠습니다. 이런 언젠가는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예수님이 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땀 흘려 기도하셨는지, 왜 다니엘이 기도하기 위해서 사자굴에 들어갔는지 이걸 이해가 안 되지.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아직 영적으로 멀었다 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다니엘은 기도하기 위해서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기도를 멈추지 않았어요. 삼십 일 동안 왕의 다른 데 기도한 사람은 굶주린 사자굴에 집어넣는다 해도 여전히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고 감사했다고, 그리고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여러분, 그만큼 기도가 절대적이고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해요. 기도가, 예배가. 저는 오늘 한 목사님을 만나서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분은 외국인 선, 선교를 해요. 우리나라에 송우리에서 목회하시는데 외국인들을 이제 다양하잖아요. 뭐 필리핀에서 온 사람, 뭐 베트남에서 온 사람 다양한데 그들을 위해서 이제 선교하는데 특히 이제 이슬람권 사람들이 많이 왔, 왔네요. 그 사람들이 한국에 유학을 오고 뭐 어떤 일로 오든지 간에 그 사람들은 목적이 하나 있어요. 이슬람 종교를 갖다가 퍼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교회에 조심해야 되는, 만약에 교회에 외국인들이 들어오면 주의하라. 무조건 좋아하지 말라. 교회 나왔다고. 그 사람들 목적이 있어요. 왜 교회 나오냐? 그분들은 어떻게든지 목, 여자들에게 접근을 해요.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어떻게든지 결혼을 하려고 그래요. 거기는 부인을 몇 명 두든 상관없어요. 결혼하기 전까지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하는 거예요. 수없이 전화도 하고 많은 친절을 베풀고, 그러면 이제 모르는 사람은, 이슬람의 그 종교를 잘 모르는 사람은 왜 저 사람이 어떤 순수한 결혼 목적이 아니고 순수한 다른 목적으로 접근하는 걸 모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결혼하면은요, 결혼하면 이제 그때부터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완전히 뭐 종 취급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결혼해서 본국에 돌아가면, 본국에 가면 또 본부인들이 있어요. 그럼 자기는 가면 완전히 찬밥이에요. 그때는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주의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주의하라고. 그런 일이 많아요. 그들이 여기 오는 이유는요, 다 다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얼마나 열정적인지 몰라요. 응? 우리가 이런 영적 세계의 살벌한 것을 깨달으면요, 기도 안 할 수 없어요. 기도할 수 없어요. 다니엘이 그 기, 기도하기 위해서 사적을 들어간 거, 자기 목숨보다 더 귀하게 여기서 감사했다고 했어요. 기도를 해서 자기 목숨 바치는 사자밥에서 그 정도로 기도의 절실함을 깨달은 거, 가치를 깨달은 거. 우리는 아직 그 지경 못 되잖아요. 그러면 또 우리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습관을 쫓아 기도하시고 전날에는 땀방울에 핏방울이 이렇게 했어요. 땀방울에 핏방울 들어. 그렇게 기도해야, 왜, 왜 그렇게 기도하냐? 기도해야만이 되는가? 그걸 깨달아야 돼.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잠을 자서, 제자들이 피곤하다는 핑계대로 잠잤어요. 피곤해도 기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 현실이 아무리 피곤하고 아무리 바빠도 기도는 절대 해야 돼요. 기도는 절대 해야 돼요. 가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이슬람 애들 보면은요, 일하다가도 기도 시간이 되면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기도한대요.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기도해요. 한국에 유학, 유학 오는 이슬람권 학생들 한국 학교에 뭘 요구하냐면 기도처를 요구해요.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처소를 마련해야. 그럼 우리 유학 가겠다. 공장도 마찬가지.
이야, 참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기독교가 많이 변화가 있었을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기도 마치고 와서 제자들, 제자들 잠자는 걸 보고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해서 일어나 기도하라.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가 천국 편하게 갈 수 있도록 마귀가 가만히 두지 않아요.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은 그 악한 자들이 우리를 어떻게든지 해코지해서 우리를 망하게 하고 자기들 이익을 취하려고 하잖아요. 피도 눈물도 없잖아요. 어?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어찌 자느냐? 시험에 들지. 왜 이렇게 니들 어? 영적인 세계를 모르냐. 이게 답답하죠. 기도하는. 기도 않고 신앙생활하면 좋겠어요. 저도 푹 자고 목사님들 세계에서도요. 기도하는 목사, 기도하는 목사 차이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 나름대로 기도하는 우리 분들은 기도 안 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 아마 느낄 거예요. 영적으로. 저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 안 하는 사람인지. 응? 영적으로 느낄 거예요. 우리 목회자들도 그래요. 기도하는 목사하고 기도하지 않는 목사하고 대화를 나누면 완전히 달라요. 영적으로 느껴요. 영적으로 느낀다니까요. 영적인 느낌이 없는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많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에 보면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밀가부 타려고 너를 청구했지만은 내가 믿음 떨어지지 않게 해서 기도했다. 네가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 그러니까 그때 베드로도 몰라요. 똥인지 오줌인지 분간 못해요. 사단이 있는지 없는지 역사하는지 자기를 해하는지 몰랐어요. 자신만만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옥에도 죽는 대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옥에도 죽는 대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기가 막혀요. 열심히 믿겠다고 하는 의지만 있지 기도 안 하는 기독교인들 목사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반드시 시험 들어요. 반드시 시험 들어요. 언젠가는. 마귀가 가만두지 않습니다. 밀가부 탄다고 했어요. 밀가부 탄다고. 기도하지 않는 영적으로 약한 자들은 밀가부를 탄다고 했어요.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밀가부 타려고 너를 청구했다 얘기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믿음 떨어지지 않게 해서 기도했다 그랬어요.
오늘 밤 내 영혼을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그랬어요. 아마 그때 그 말씀하셔도 몰랐을 거예요. 제자들은. 걱정하지 하지 마세요. 우리는 끝까지 믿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잡혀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나야 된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안 됩니다. 우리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그때도 그때까지도 베드로는 영적 세계를 몰랐어요. 영적, 영적 싸움이라는 걸 몰라. 신앙이 영적 싸움이라. 육신적인 생각만 있어요. 육신의 안위를 추구해요. 더 오래 살고 싶고 더 편하고 싶고 이게 기독교인에게도 많아요. 안 됩니다. 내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아주 응? 정의롭게 막 얘기한 거예요. 용감하게. 안 됩니다. 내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사람인데요. 저와 여러분 내가 영적인 사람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고 듣는 것만 음, 보고 듣는 것으로 세상을 살아가는지 아니면 내가 영적으로 살아가는지 영적 감각으로 살아가는지 한번 진단을 해봐야 돼요. 보고 듣는 것으로 사는지 누구 말만 듣고 뭐 보는 것으로 아담하와처럼 보고, 보고 듣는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 많아요. 기도를 안 해요. 영적 감각이 없어요. 자기 선한 뜻대로 행해요. 선을 행하면 무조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아요. 얼마나 그 경우는 감사한 일이에요. 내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예수님 지켜주겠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지켜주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적인 분이에요. 벌써 사단이 역사하는 걸 알았어요. 이 사탄아 물러가라고 하잖아요. 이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한 자다. 이 사탄아 물러가라. 저 여러분 빨리 깨어서 영적인 그런 그리스도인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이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한 자다.
이런 베드로가 나중에는 영적으로 깨닫죠. 영안이 열리죠. 영안이 열려야 돼요. 영안이. 그래서 베드로 전, 베드로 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 하면 베드로가 뭐라고 했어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영적인 사람이었어요. 영안이 열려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그래서 할렐루야. 완전히 딴 사람이잖아요. 마귀가 보이는 거예요. 느끼는 거예요. 사단이 역사하는 것이 느끼는 거예요. 옛날에 보고 듣는 것으로만 살았는데 이제는 기도로 사는 사람이 됐어요. 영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도 믿음, 믿음, 자기도 어? 마귀와 싸워서 자기 믿음 지키고 남들도 기도해서 예수님처럼 기도해서 어? 하나님 붙잡아 줄 수 있도록 마귀의 모든 유혹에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해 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마귀의 계획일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세상에도 그런 말이죠. 아는 길도 무르익어가라. 노둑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그래서 아는 길도 무르익어가라. 신앙생활은 더 그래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음? 우리가 열왕기하 육 장 있는 말씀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아람 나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나라가 전쟁이 일어났지요. 그런데 아람 나라와 이스라엘 나라가 싸우면 이스라엘 나라가 백전백승이에요. 열왕기하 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삼 절에 쭉 보면 나와요. 그러니까 아람 나라 왕이 뭐라고 하냐면, 야, 우리 중에 간첩이 있는가 보다. 이스라엘 간첩이 있나 보다. 어떻게 저렇게 잘하냐. 우리가 가는 족족 다 알고 다 방어한다. 그러니까 거기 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쪽에는요 하나님의 선지자가 사람이 있어요. 영안이 열린 사람이 있어요. 보고 듣는 것으로 살지 않고요, 믿음으로 하나님 은혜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은밀한 그런 환경 속에서 무슨 말을 하든 다 알아요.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나서 군대를 파송하잖아요. 엘리야가 어디 있는 줄, 엘리사가 어디 있는 줄 알고 군사를 풀어서 보내요. 잡으라고. 그래서 어디 있는 걸 알고 가잖아요. 산을 뺑 둘러쌌어요. 그때 엘리사 옆에서 하는 어, 심부름꾼이 도와주는 사람이 돕는 자가 딱 보더니 어이구 큰일 났어. 그러니까 엘리사에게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람 나라 군대가요 꽉 둘러쌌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요 그거 말한 거 듣지도 않아요. 관심도 없어. 엘리사는요 보고 듣는 것을 살지 않아요. 영안이 열렸어요. 믿음으로 살, 보는 것으로 하지 않았어요. 듣는 것으로 하지 않았어요. 그 말을 듣니 너무 태어난 거예요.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더 많다 그랬어요. 우리와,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많다. 그러면서 기도하잖아요. 엘리사가 눈을 열어 보게 해달라고. 이 사람이 영안이 열려서 보니까요, 하나님의 군사 불말과 불병거가 그냥 꽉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안이 열리고 영적 감각으로 살아가야 돼요. 진짜 우리 영적 싸움이에요. 저는 뭐 나름대로 뭐 기, 기도를 많이 안 하지만 기도한다고 하지만 많은 도전을 받아요. 많은 목사들도 같이 기도하는 사람도 있지만 뭐 다른 생각을 가지고 꼭 그렇게 기도해야만 되냐 이거요. 새벽 기도도 꼭 해야만 되냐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미국은 새벽 기도도 안 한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연을 주신 거예요. 자연을 누리라고 주신 거다 막. 야, 잘못하면 속아 넘어가더라고요. 정말로 우리가요, 금식 안 할 수가 없고 철야 안 할 수가 없고 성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마귀하고 어떻게 싸워요? 힘으로 능으로 안 돼요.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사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니까 남은 제자들과 이제 사람들이 변론하고 있었어요. 변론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와서 기도하잖아요. 아니, 기도하잖아요. 하실 수 말씀은 내 아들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시. 주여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예수님께서 그 아들의 그 귀신을, 간질 귀신을 쫓아내잖아요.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고. 그리고 그게 즉시 나갔어요.
제자들이 물었어요. 우리는 왜 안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서 기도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기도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저와 여러분 기도에서 내 믿음도 지키고 남의 믿음도 지켜줄 수 있는 깨어있는 능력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에 하나님 나라는 말했지만 능력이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는 말했고 능력이 있다고 했어요. 오늘 가나안 여자가 기도를 통해서 자기 가정에 행복을 가져왔어요. 자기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어요. 얼마나 환란해요. 하루도 편할 날이 없어요. 흉악한 귀신이 들었다. 귀신도 여러 귀신이에요. 흉악한 귀신이 들었다고 했어요. 그 가정이 환란이죠. 더군다나 여자가. 그래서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을 지나실 때 나가서 기도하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습니다. 흉악한 귀신이 들렸대. 그렇게 소리 질러도 예수님께서 한 말씀도 안 하세요. 그래서 제자들이 너무 소리 지르니까 예수님 저렇게 여자가 소리 지릅니다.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까? 예수님이 딱 거절해요. 잃어버린 이스라엘 양 외에는 내가 보내심을 받지 않다. 내가 저 여자 고쳐주려고 저 소원 이뤄주려고 온 게 아니다. 그 여자 보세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와서 예수님 도와달라고 하잖아요. 예수님은 더 냉정하게 거절하셨어요. 자녀의 상에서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러니까 예수, 그 여자가 뭐라고 했어요? 옳소이다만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습니다. 그러시. 그때 예수님께서 여자의 네 믿음이 크도다. 그러시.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즉시 그 귀신은 떠나고 여러분 그 가정은 행복이 찾아왔어요. 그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그 가정에 행복이 왔어요. 그 가정을 구원해냈어요. 내 믿음이 크다. 여기 믿음이 크다는 게 뭐예요? 기도의 어려운 장벽을 통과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기도를 쉽게 생각해요. 그냥 며칠 뭐 열심히 하면 뭐가 되는 줄 알아요. 이 여자 보세요. 기도에 얼마나 어려운 장벽을 넘었어요. 어? 우리 같으면 벌써 포기했죠. 기도의 어려운 장벽을 넘는 기도, 그게 믿음이 큰 기도예요. 여자의 내 믿음이 크도다 그랬어요. 내 소원대로 들자 즉시 고쳐졌어요.
그 가정에 행복이 왔어요. 흉악한 귀신이 그, 자, 그 가정을 활, 환난을 가지고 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내 가족도 그렇고 친척도 그렇고 이웃도 그렇고요. 여러분, 원수마귀 사탄이 꽉 잡고 예수 못 믿게 하잖아요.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고 세상은 악한 자에 처한, 처했다고 그랬잖아요. 세상은 악한 마귀가 꽉 잡고 있어요. 교회 못 나가게 해요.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 영적으로 볼 때 이 여자만 환난당한 게 아니고 우리들도 지금 환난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안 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예? 문제가 많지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옛날 생각이 나네요. 제가 반월산에 자주 가잖아요. 예? 오늘날 기도하다가 잠깐 잠이 들었는데 포천에 사람들 다 잠을 자고 있어요. 근데요, 야, 귀신들이 그냥 우는 소리가 진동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포천 사람들이 잠만 소록소록 자요. 그래서 그 마귀 소리에 막 내가 마귀 때려잡는다고 막 돌을 들어서 막 쫓아가다가 깼는데 이, 이 오늘 본 말씀 보면 그래요. 지금 우리가 이 여자만 환난당한 게 아니에요. 가정이. 악한 자에 처한 것이 아니에요. 이 여자만. 우리 가정과 이웃들이 악한 자에 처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고 세상은 악한 자에 처한 것이라고 했어요. 에베소서 이 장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보니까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그랬어요. 지금 불신자들은 악한 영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느껴야 돼요. 보이는 사탄의 역사만 우리가 알 것이 아니라 이와같이 보이지 않게 불신자들의 역사는 악한 영의 그 역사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는 저들을 복음을 통해서, 능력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사명이 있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 보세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이죠.
사도 바울이 로마로 복음 전하러 가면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명을 해요. 변명할 기회를 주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어떻게 해서 예수 믿었는가, 바리새인이면서도 어떻게 예수 믿었는가, 다메섹 도상에 핍박하러 가다가 햇볕보다 더 큰 영광된 예수를 만나고 거기서 개종했다고 하잖아요. 이십육 장 이십삼, 십삼 절에 보니까 왕이여 때가 정오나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에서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을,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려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방언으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채를 뒷바질하기에 네가 고생이라. 내가 대답하되 주여 니시니까. 주께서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일어나 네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대해 너로 사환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이방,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저에게 보내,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려 함이라 했어요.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지금 세상 사람도 어둠에 처해 있어요. 영적으로 어둠에 처해 있어요. 그리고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요. 사단의 권세를 있어요. 이거 못 느끼는 기독교인들은 저도 부족해요. 저도 부족해요. 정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이 얼마나 많지 몰라요. 목숨 걸고 기도해야 돼요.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이건 성령의 능력으로만이 가능해요. 지금 악한 자에 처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불신자들은. 우리는 아무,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생각할 때지. 어떡하면 믿겠지요. 그래도 막연하게. 우리는 더 강력하게 기도해서 이 여자가, 가나안 여자가 강력하게 기도해서 자기 딸의, 자기 딸을 고쳐준 것처럼 우리를 또 강력한 기도를 통해서 불신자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영들을 쫓아내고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구원해낼 수 있는 능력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